이제 바로 앞에 금방 가면 좋으니까 주소를 저기로 찍었는데 기사님 여기다 내려줬네. 돈은? 돈은 나 저기로 찍었는데? 콩 맛이.
우와. 우와, 진짜.
우와.
와. 우리도 이걸로 찍어놔.
와, 고프로다.
우와. 오. 우와, 인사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딴 데 둘러보고 올게.
오케이, see you.
오케이. 오케이.
되게 싱싱한 것 같아.
와.
이게 먼저 아니 뜨거워.
와, 30 몇 도의 이 더위는 진짜 와, 엄청 더워요, 엄청. 미케 해변을 가서 놀 거고, 그 전에 일단 오늘은 현금 인출하려고요. 어제 물가를 한번 경험했으니까 이제 베트남에서 하루에 얼마 가지고 생활을 하면 괜찮을까. 아마 이것저것 먹고 해도 2만 원을 넘기지 않을 것 같아서, 어제는 쇼핑을 많이 해서 그렇지. 그래서 오늘은 40만 동으로 미케비치 해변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만 동 환전했는데 이게 은행마다 다르대요. Travel log가 되는 게 있고 travel wallet이 되는 게 있어가지고 스크린샷 하기 편하게 여기 띄워드릴게요. 쌀국수는 약간 요렇게 나오네요. 손 크기랑 비교하면은 딱 눈앞에서 500원 할인. 자, 이렇게 안토이라는 식당에서 쌀국수를 먹었는데, 이 베트남 돌아다니다 보면은 너무 뭔가 베트남 안에서 다낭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저런 식당이나 카페 아니면 마사지 샵이나 이런 데 할인 뭐 제휴되는 그런 게 많더라고요.
아니.
여기는 다낭 보물창고였고 다른 곳은 다낭 도깨비 뭐 이런 데가 되게 굉장히 유명해서, 그런데 그냥 카페 회원가입만 하고 여행 다니시면은 이렇게 좀 10% 20% 할인, 그리고 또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절대 뭐 아직 광고 받을 건 아니지만 그랩을 불러서 미케비치로 갑시다. 미케비치 근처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K마트가 있어가지고 거기로 지금 그랩을 불렀습니다. 그랩은 46,000동. K마트에 이렇게 왔습니다. 약간 편의점처럼 생겼는데 벌써부터 한국말 적힌 게 보이죠?
오, 벌써부터 한국말이? 편의점이랑 다를 게 뭐야? 여기 오면 있다고 그 다낭 카페들에서 봐가지고. 햇빛이 너무 뜨겁고 지금 38도여가지고 어우 진짜
Nhi Nhi chỉ giùm chị cái chống nắng. Cái chống nắng này.
아, thank you. 아, thank you. Cảm ơn. 뭘 봐야 되는 거지? 나 숫자밖에 볼 줄 모르는데. 경기도 다낭시 클래스. 다 있어. 귀족살롱 이발관. 그죠? 우리 부동산 법률 변호사분도 계시고, 짬뽕, 중화요리. 아니, 금방 갈 줄 알았는데 그랩 기사님이 저를 다른 데 내려줬어요. 다른 K마트에. 저희 끝까지 가면 바다가 나오긴 하는데 저기까지 가는 길에 K마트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일부러 선크림 사고 이제 바로 앞에 금방 가면 좋으니까 주소를 저기로 찍었는데 기사님 여기다 내려줬네? 돈은? 돈은 나 저기로 찍었는데? 원래 여기였었는데 여기 내렸으면 도착했겠다. 도착. 아, 땀이 너무 많이 나다. 땀이 너무 많아. 여긴 이렇게 나오네. 코코넛 커피 시켰는데 코코넛 맛이. 네, 시원하게 잠깐 좀 쉬다가 나왔어요. 미케비치 가서 바다를 봐야죠. 바다 좀 보고 어디 그늘에 좀 앉아있고. 뭐야, 미케비치가 아닌데? 이야, 저기 산부터 어디 끝까지가 여기 해변가라고 했는데. 야, 끝내준다, 끝내줘. 여기가 물놀이 하기도 좋고, 어? 태닝하기도 좋아 보이고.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내 크록스도 녹을 것 같아. 더워. Xin chào. It's
Con tre coffee. Con tre coffee. Coffee.
40?
Con tre.
아, 4만 동이면 한 2,000원 정도 하네. 2,000원.
아, 근데 괜찮네. 그늘에 이렇게 쉬면서 그늘에 있고 바닷바람 부니까 시원하다. 여기 bed 계산하는 거 잠깐 도와줬는데, 한국인이라서 도와줬는데 감사하게도 이걸 받았네.
우와. 우와, 진짜.
우와.
와. 우리도 이걸로 찍어봐.
와, 고프로다.
우와.
오.
우와, 인사해주세요.
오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다낭 너무 좋아요. 역시 경기도 다낭시 행복동에 있는 해변이 참 좋아요. 바닷바람 시원하고.
우리 좀 잘 찍는데?
어, 우리 잘 찍는다.
완전 훈남으로 나와요.
감사합니다. 난 참 좋네요. 혼자 심심할 뻔했는데 이렇게 또 재밌게 보냈네요. 또 이게 또 여행의 묘미죠. 한국인들끼리 서로 도우면서 이 험난한 외국 생활에 한국말로 소통할 수 있는 그 작은 소소한 행복. 이제 날씨가 슬슬 비가 올 것 같아요. 지금 하늘이 조금 어두워요. 이제 뭐 저 끝에는 아직 밝은데, 그래서 좀 생각해 봤는데 일단 숙소에 가서 일단 제 전자기기들을 조금 보살펴야 될 것 같아요. 비 맞으면 위험하니까. 새우, 갈비, 샐러드는 필요 없어요. 야, 이렇게 나오는데 화면에는 약간 노란색인 것 같은데 제 손바닥만 해가지고 전혀 괜찮아요. 이게 한 2만 원이 좀 그러네. 계획을 바꿔서 하루 한 3만 원 살기로 합시다. 3만 원. 아, 그래도 밥을 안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비가 그치니까 조금 선선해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선짜 야시장을 가보려고 합니다. 아까 미케비치에서 만났던 한국인분들과 함께 야시장을 즐겨볼까 합니다. 어제 야시장 갔을 때는 혼자라서 조금 많이 먹지도 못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종류 음식을 즐길 수가 없잖아요. 배가 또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래서 세 명이서 가면은 좀 뭐 다양하게 먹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석양 노을 지는 것도 보고, 또 야시장은 이쪽. 어제랑 확실히 다른 분위기죠?
이런 건 또 앞에 형님 두고 따라가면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긴 또 뭘 팔지 모르겠네. 똑같은 것도 팔고 어제보다 더 밝은 분위기인데? 놀 것도 더 많은 것 같아. 어제는 음식 위주? 게임 몇 개 보였다면 여기 커피가 보이네? 커피 이런 거 있고, 뭐 견과류, 망고 이런 거, 코코넛 과자 있고, 이런 액세서리들, 그래, 이런 게임들도 있고. 여기가 시장이 좀 더 큰 것 같은 느낌인데? 뭐 많이 파네. 내가 찾고 찾던 이 선글라스도 여기선 파네. 저 끝까지 있나 보다. 이쪽도 있네? 그러면 내가 딴 데 둘러보고 올게.
오케이, see you.
오케이. 오케이. 문어? 그럼 문어는 얼마야, 이거?
Very good barbecue.
How much 얼마?
Woman small size, big size, woman 도 하나. 유만, 지만, big size, 5만 도.
80만 동, 80만 동, 세 마리.
구성품도 다르고.
우리 서비스 많이. 80만 동 세 마리 새우 서비스. 새우 and 가리비 서비스.
서비스.
And 2K morning glory.
그러면 딴 데 갔다 올게요. 둘러보고 올게요. 둘러보고.
서비스 많이.
둘러보고, 둘러보고.
안녕하세요. 70만 동 세 마리 랍스타 큰 사이즈 70만 동 다. 새우 서비스 많이 많이. 랍스타 싱싱해요.
그러면 내가 또 둘러보고 올게요.
자루 여기 만나요.
오케이, 이따 올게요. 이따가. 응. 근데 이게 또 이제 저 크기랑 이런 걸 봐야 되니까.
60만 동. 네. 다래 50만 동. Garlic butter, cheese, chili, onion, 팜팜.
아, 오케이.
Cooking free.
그러면 나 둘러보고 올게요.
네.
오케이.
진짜요?
여기가 가장 싸네. 여기가 좋네. 괜찮네.
서비스 많이 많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두 개 lobster big size.
아니, 여기 내가 이상한 게 다낭에서 영어 쓰면은 어색하더라고.
못 알아듣네.
오히려 그냥 한국말로 다 얘기하면은 알아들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
경기도 다낭시.
행복동. 아, 근데 난 너무 좋다. 혼자였으면 못 먹었을 텐데.
Egg mixer tofu.
근데 이따가 가는 거예요? 오늘 가요? 내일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네 서비스 랍스타.
서비스 없어?
네 100만 동 서비스.
아이.
아이.
서비스 big size.
아이,
아, good, good, good.
Good!
어.
I'm hungry.
오리 오리.
배고파.
네 35만 동 하나 35만 동.
와, good! Good, good. 아.
오리 서비스 한 마리에 새우 서비스.
아니, 너무 크게 차이 나.
네 35만 동. 서비스 니 새우 오케이.
70만 동. 가리비랑 morning glory. Small.
서비스?
Please, I'm hungry. 서비스 little.
Ê, cái 잠깐만요. Asking my bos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것 좀 빼고 랍스터 작은 거.
Ê, 300 cho một con tôm nhỏ xíu được không?
오케이. 이거 뭐예요? What? 와, 맛있겠다. 자, 오징어 다리.
되게 싱싱한 거 같아.
아, 이거 새우까기 귀찮은데.
그러니까 먹자.
와.
이게 먼저 아니고 뜨거워. 잘 나온다. 영상빨을 좀 받으신다.
그래요? 왜 이렇게 뿌연 거 같지?
맛있는데? 뭘 먹어야 되는 거야?
생각보다 살이 많이 없는데?
그러니까 살이 다 껍질에 붙어 있는 살이네.
내가 한여름에 왜 베트남을 오려고 했을까?
한국 더 덥대요.
응?
한국 지금 엄청 습하고 덥대.
여기보다요? 선짜 야시장 여기가 혼자 가기엔 좀 그래요. 왜냐면 수산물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워낙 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최소 2명? 지금 엄청 덥거든요, 밤에. 오늘 뭐 소나기가 와서 잠깐 열을 식히고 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쉽지 않았어요. 이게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야외 테이블에 이렇게 작게 앉아서 먹는데 더워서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냥 배가 고파서 먹긴 먹는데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는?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또 3만원으로 사는 그걸 해보려고 했는데 한 70만 동 정도 됐을 거예요. 비싸야 하루에 5만원 정도면 아주 잘 놀 수 있다, 베트남에서. 비가 많이 오면은 좀 실내 위주로 하고 비가 안 오면 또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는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